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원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해볼 컨텐츠는요, 저번 영상에서 제가 신규 90 시즌부터 93 시즌 골그를 리뷰했는데, 일단 이번 영상은 신규 90 시즌부터 93 시즌 타이틀홀더 한번 타홀 한번 리뷰해볼 건데요. 지난 영상에선 제가 그냥 이렇게 보고 쭉쭉 넘어갔는데, 오늘 한번 스킬까지도 좀 봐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좀 더 볼 수 있도록 해볼게요. 자, 일단 먼저 90 시즌 타이틀홀더 볼게요. 일단 선동열 선수 선발 투수고요. 오버랩 96에 가치 4억 2,900만원. 정말 비싸죠? 하지만 스탯이 그만큼 좋습니다. 제구 105, 변화 103, 92, 98에 구속 89. 이거는 정말 과금에서도 정말 헤비 유저들만 쓸 수 있는 가격이죠. 자, 그리고 이제 스킬은 무중산 폭격기 괜찮죠? 또는 이제 타이틀홀더 스킬이 있는데 주포지션 등판 변화 정신. 제 생각에는 무등산 폭격기 스킬이 나을 것 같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장종훈 선수가 유격수로 나왔고요. 수비 등급 S에 오버롤 95 가치 2억 9천만 원이고요. 역시 스탯이 좋습니다. 뭐 제가 작년에도 2018년도 타이틀홀더 리뷰를 한번 했었는데 좀 스탯이 좋아요. 타이틀홀더 선수가. 이제 골그 선수도 나름 스탯이 다 괜찮긴 했는데 타이틀 선수는 정말 스탯이 좋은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좀 비싸기만 하지 스탯은 다 좋아요. 오버롤 95 가치 2억 9천만 원이고요. 스탯 보세요. 196, 101, 100. 크, 지립니다, 스탯. 그리고 연습 섹시나 주포지션 출장 컨택 파워 또는 4번 타자 스킬인 파워 8 또는 주포지션 출장했을 때 컨택 성공. 이거는 다 스킬이 좋아가지고 장종훈을 유격수에 써서 4번 타자 쓸 때는 뭐 이 4번 타자 스킬을 쓰시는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맞춰서 쓰시면 되고요. 스킬이 다 좋아가지고. 이제 다음은 한대화 선수입니다. 3루수고요. 수비 등급 S에 오버롤 94, 가치 2억 2,200만원, 스탯이 104, 102 고요. 컨택 위주인 것 같아요. 파워는 90밖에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좋고요. 스킬은 주자가 득점권일 때 뭐 컨파 또는 그냥 8. 근데 제 생각엔 그냥 뭐 주포지션 출장 컨택 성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컨택이 높아서 좋은 것 같고요. 이강도 선수가 좌익수로 나왔습니다. 오버롤 94에 가치 2억 8,200만 원이고요. 스탯 준수하죠? 96, 99, 91, 97에. 근데 이 정도 스탯이면 조금 한 1억 5천? 이 정도면 조금 괜찮았을 것 같은데 너무 비싸네요. 영원한 2번 타자 스킬 괜찮죠? 컨파 4. 그리고 이제 송진우 선수가 마무리로 나왔습니다. 오버롤 91에 가치 1억 900만 원이고요. 제구 93, 변화 91, 92, 96, 구속 77, 싱커도 있고 구종이 나름 6개 정도 있으니까 쏘쏘하고요.
이거는 마무리인데 왜 1, 3일 동안 정신에 이런 스킬은 별로고요. 주포지션 등판 변화 정신 또는 송골매 하나 구단 했을 때 제구 정신이 나은 것 같아요. 제구 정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김일권 선수가 좌익수로 나왔습니다. 오버롤 89에 가치 6,300만 원이고요. 이건 좀 스탯이 아쉽네요. 파워도 좀 딸리고, 타이틀홀더 스킬 쓰면 나름 괜찮긴 하겠네요. 일단은 90 시즌만 봤을 때는 정말 스탯이 다 좋긴 한데, 이제 뭐 마지막 김일권 선수 빼면 다 스탯이 좋긴 한데 너무 비쌉니다. 소과금 분들 조금 쓰기 힘들고 정말 처음 해봤던 선동열 같은 건 과금 분들만 쓰실 수 있는 것 같고요. 이제 91 시즌 보겠습니다. 일단은 장종훈 선수가 1루수로 나왔고요. 수비등급 A, 오버롤 96에 가치 3억 1천만 원이고요. 근데 스탯 미쳤습니다. 컨택 102, 104, 파워 103, 선구 103, 주루도 96. 야, 이거는 그냥 7강만 가도 크 작살납니다. 스탯 안 찍었는데 113, 115, 114, 114에 주루 107. 여기서 스탯도 찍어주고 뭐 코치진 제 15, 15, 15 받으면 작살 납니다. 와, 진짜 스탯 미쳤다. 연습생 신화 또는 4번 타자 스킬, 예, 장전 스킬 둘 다 좋으니까. 선동열이 또 나왔네요. 오버롤 96 가치 4억 700만 원. 선동열 타이틀도 뭐 다 4억인가요? 자, 일단은 역시 좋죠. 제구 102, 변화 107, 9에 96, 구속 89. 액플용 구종이면서 투심 있고 구동 어느 정도 있으면서 역시 무등산 폭격기 스킬 쓰면 되고요. 조규제 선수가 마무리로 나왔습니다. 오버롤 90에 가치 1억 3천만 원이고요. 구종이 6개이기 때문에 좋고요. 스탯은 준수합니다. 95, 93, 97, 83. 그리고 스킬은 마무리니까 뭐 쌍파울의 수호신 스킬 써도 되고요. 9회 등판했을 때 제구정신 또는 완산특급 주포지션 변화정신. 근데 뭐 그냥 타이틀랑 똑같네요. 스킬이 별로긴 하지만 어쨌든. 그리고 이제 장효조 선수가 지명타자를 나왔습니다. 오버롤 92에 가치 1억 2천만 원이고요. 일단 컨택이 좋아요. 99, 96인데 파워가 좀 딸려서 선구도 높고 주루도 소스해서 제 생각에는 외야수 출전 컨택 선구랑 타이틀도 똑같으니까 뭐 그거는 상관없네요. 아니면 안타진 타석 있을 때 컨택, 이거는 딱 1번 타자 정도로 쓰기 딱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주루가 조금 딸리긴 하지만 컨택이 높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고요. 이제 이정후 선수입니다. 오버롤 91에 가치 1억 600만 원이고요. 컨택이 역시 높고 파워도 92, 선구도 97, 중견수의 수비 등급까지 S. 좋죠? 그리고 쌓아서 이건 충분히 무과금 분들 좀 저가 지금 4억 있으면 다 이걸 사가지고 4강 정도 만들어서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괜찮죠? 그리고 이제 이글스 최강 1번 타자 스킬 컨택 주루 괜찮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순철 선수가 중견수로 나왔습니다. 오버롤 90에 가치 8,100만원이고, 이건 좀 스탯이 별로긴 하지만, 뭐 그래도, 스탯은 뭐 역시 이거 타홀 스킬 쓰면 되고요. 이제 92 시즌입니다. 이건 좀 많네요, 선수들이. 일단은 장종호 선수가 또 나왔습니다. 오버롤 96에 가치 3억 800만원이고, 이것도 스탯 미쳤습니다. 컨택 103, 알컨택 97, 파워 107에 선구 108, 거기 1루수 수비 등급 S, 스킬은 굳이 안 봐도 되겠죠, 이제 아니까. 와, 미쳤다. 진짜 장종호는 골글도 그렇고 타올도 그렇고 다 스탯이 좋네요. 와, 진짜 뭘 써도 좋습니다. 이순철입니다. 오버롤 94에 가치 1억 3,600만원. 이순철, 오늘 본 이순철을 골글에서도 보고 타올에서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수비 등급 S에 스탯 준수하죠? 주루도 빨라요. 딱 1, 2번 딱 테이블 센터로 치는 게 좋을 것 같죠? 주 포지션 컨택 선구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송진 선수가 선발 투수고요. 오버롤 94 가치 1억 1,900만원. 스탯 소수하고 뭐 역시 구종도 같고, 그리고 스킬은 뭐 송골매 쓰면 되니까 괜찮죠. 그리고 김기태 선수가 지명타자 나왔습니다. 오버롤 91에 가치 9,600만원이고요. 스탯 준수하죠? 91, 95, 98. 근데 매물이 많네요. 마치 레전드 김기태처럼. 스킬은 뭐 주포지션 컨택 선구 또는 뭐 주저 없을 때 컨파 딱 그런 거 괜찮고요. 오봉우 선수가 뭐 중계 투수가 보니까 홀드로 나온 것 같죠? 뭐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오버롤 91에 가치 9,500만원이고요. 스탯이 좀 별로예요. 좀 비싸면서도 애플용 구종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시뮬레이션 선수들만 좀 어떻게 보면 스탯도 별로여서 뭐 굳이 스킬 안 볼게요. 이정후 선수가 또 나왔네요. 오버롤 91에 가치 9,400만원이고요. 싸면서 스탯이 좋아요. 101, 99, 95, 97에 수비 등급도 S, 그리고 뭐 이글스 최가 1번 타자 이 스킬 쓰면 되니까 좋고요. 염종석 선수가 선발 나왔습니다. 오버롤 91에 가치 9천만 원인데 조금 스탯이 아쉬워요. 92, 92, 92, 81. 뭐 예를 들면 제구간 98, 변화 92, 뭐 92, 96, 구속 80, 7? 이 정도면 정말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충분히 쓸만하고요. 좀 비싸다는 점이 아쉽네요. 뭐 염술사 스킬이 별로니까 영웅 스킬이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강철 선수가 선발로 나왔습니다. 오버롤 89에 가치 6,700만원이고요. 스탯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충분히 쓸 수 있고요. 좀 비싸다는 점이 아쉽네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볼게요. 양준혁 선수, 양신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오버롤 93에 가치, 아, 죄송합니다. 오버롤 95에 가치 1억 8,700만원이고요. 양신도 스탯 미쳤습니다. 거의 장종훈급이네요, 스탯. Wow. Wow, wow, wow. 너무, 미쳤습니다. 제 생각에는, 만세타버도 괜찮고요. 뭐, 만세타버 괜찮은 것 같고요. 선동열 선수 마무리입니다. 오버롤 94 가치 1억 7,500만원. 역시 선동열도 스탯 미쳤죠. 제구 100, 변화 95, 92 99. 와우, 진짜. 뭐 이거 선동열 스킬 굳이 안 봐도 되고, 김성래 선수가 1루수로 나왔습니다. 오버롤 94 가치 1억 4,100만원이고요. 이것도 정말 스탯 좋네요. 와, 99, 96, 100, 100. 좋습니다. 내야수로 출장했을 때 파워 8 이런 것도 괜찮네요. 어차피 내야수니까 좋죠. 조계현 선수가 선발로 나왔습니다. 오버롤 90에 가치 1억 정도 되고요. 구종 6개, 싱커도 있고 애플용 구종인데 스탯은 뭐 그냥 so so 하고요. 스킬은 선발 투수지만 이제 선발 투수가 딱히 위력이 없기 때문에 그냥 싸움닭 스킬 쓰면 되고요. 이제 김상현 선수가 또 선발로 나왔네요. 오버롤 91에 가치 9,600만원이고 스탯 준수인데 구종이 많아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스킬은 제 생각에는 뭐 선발 투수 출자 만딩고 스킬 괜찮을 것 같고요. 이종보 선수가 드디어 나왔네요. 오버롤 91에 가치 9,600만원이고요. 컨택 95, 91, 파워 91, 선구 93, 주루가 높다는 점 좋고요. 루상의 주루로 있을 때 주루 8 또는 뭐 주자가 득점권일 때 컨택과 주루 하는데 이거를 조금 대주자로 쓰긴 좀 아쉬운 게 좀 비싸기 때문에 네, 이거는 뭐 그냥 좀 별로인 것 같긴 하고요. 이제 김영수 선수가 1루수로 나왔네요. 수비 등급 S 오버롤 91에 가치 9,400만원이고요. 이제 컨택 93, 97에 파워 89, 선구 97이고요. 스킬은 미스터 오비, 뭐 두산 전신, 컨택 선구 또는 주자가 득점골 때 컨파가 나을 것 같죠. 운명의 한방. 정민철 선수가 역시 일곱 구종입니다. 투심식과 애플용 구종이면서 스탯은 조금 아쉽긴 하지만 뭐 그래도 괜찮고 오버롤 90 가치는 1억 정도 되고요. 이거 캡틴 스킬 쓰면 되는데 매물이 많네요. 매물이 벌써 다 합치면 거의 한 90개? 90개 되는 거죠? 매물 90개입니다. 이걸 다 사서 하면 최소 10강 만들어집니다. 이제 마지막 전준호입니다. 오버롤 90에 가치 8천만원이고요. 스탯이 아쉽지만 주루가 높네요. 뭐 전준호가 도루왕인가? 모르겠네요. 전준호도 발빠르고 이종범도 발빠르서 누가 도루왕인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한번 이렇게 타이틀 홀더를 이렇게 리뷰를 해봤는데 정말 스탯이 정말 좋습니다. 진짜 이거는 비싸서 정말 저 같은 무과금 분들은 조금 아쉽긴 하겠지만 과금이나 소과금 유저 중에서 조금 어느 정도 소과금에서 조금 높으신 분들은 충분히 오늘 영상에서 많이들 이제 좋은 선수들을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타이틀 홀더는 그때 2018년도 타이틀 시즌도 그렇고 지금도 정말 다 스탯이 훌륭합니다. 특히 양신, 장종훈, 뭐 선동열, 김성래 그런 선수들은 아직도 스탯이 기억이 나네요. 막 정말 좋죠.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옆에 알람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